안녕하세요. 이혼의 모든 것 이것티비의 정지혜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네, 서변님, 지난주 상간자 위자료 청구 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네, 저도 한 주 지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배우자의 외도, 그리고 외도하는 그 상간자로 인해서 많이 고통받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한 주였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상간자에게 사적 복수 가능한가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사적 복수라는 말이 왠지 좀 무서운데요. 법이 허용하는 사적 복수는 무엇이 있는지, 법에서 허용하지 않는 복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장변님, 그럼 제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내 배우자와 외도하는 그 상간자, 그 배우자에게 당신의 배우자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 외도하고 있다, 이런 사실 알려도 괜찮을까요?
아, 배우자 있는 남녀가 바람을 핀 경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사실 상간자가 가정에 있는 경우에는 본인의 배우자에게 본인이 외도 사실이 밝혀질까봐 상당히 두려워합니다.
네, 근데 제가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당사자분들께서 나만 왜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받아야 하느냐, 그 유부남 유부녀인 상간자에게도 그런 고통을 주고 싶다, 그 배우자에게도 당신의 배우자가 외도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정말 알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상간자의 배우자에게, 어, 사, 배우자의 상간 사실을 알리게 되면은 협박죄 내지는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협박죄는 다른 사람에게 공포심을 유발할 만한 언행을 하셔서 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방해할 때 성립하는 범죄고요. 명예훼손죄는 사실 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때 성립하게 됩니다. 소문이 날 수 있는 상황에 어떤 사실이나 허위 사실을 적시할 때 성립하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남편이나 아내에게 알릴 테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라고 하면은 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고요. 또 그러한 사실을 실제로 남편이나 아내에게 알리거나 뭐 시댁, 시댁 식구들 또는 이제 뭐 처가댁 식구들에게 알리게 되면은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정변님 말씀대로라면 상간자의 배우자에게만 알리면 그 사람은 자기 배우자의 일이니까 소문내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소문날 상황이 발생하기 좀 어려우니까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사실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실상 전파 가능성이 없다면 법에서는 명예훼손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배우자에게만 불륜 사실을 알린다면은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같은 맥락에서 배우자에 그치지 않고 뭐 배우자의 친지분들 또는 회사 동료들에게 그러한 사실을 알리게 된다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그럼 두 번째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상황이죠.
네.
외도한 상간자를 찾아가서 때려도 괜찮을까요? 내가 불륜으로 인한 피해자니까 정당방위가 성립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정당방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정당방위가 성립하려면 현재 나에게 가해진 어떤 상황에 있어서 최소한의 유형력을 행사해서 대처를 할 때 성립하는 건데요. 지금 사실 이 상간자를 찾아가서 이미 지난 상간 사실에 대해서 가서 때리거나 하는 방법으로 복수를 하는 것은 정당방위가 성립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폭행이나 또는 뭐 여러 가지 협박죄나 이런 부분으로 처벌받음과 동시에 그 상간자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하는 상황까지도 생길 수 있는 거죠. 절대로 직접적으로 물리력을 가하시는 행동은 하지 마셔야 합니다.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불륜의 피해자이지만 가서 뭐 머리채를 잡는다 이러면은 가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네요.
네, 피해자가 가해자로 한순간에 바뀌어버리죠.
네네.
네, 서변님, 저도 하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어, 상간자에게 합의금을 요구해서 돈을 받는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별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난주 상간자에 대한 영상 일 편 제가 위자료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고, 그리고 소외 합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죠. 소송 경제를 위해서 소외 합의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러한 경우에는 위자료보다 조금 더 높게 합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많이 말씀드렸고요. 실무상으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돈을 받는 방법이 어떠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수준의 방법과 금액 이내라면은 법적으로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 분쟁이 조기에 종결되고 또 소송을 진행하면서 서로 받는 그런 소모적인 감정, 그런 것을 겪지 않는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선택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오히려 소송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이런 돈을 받는 방법에 있어서 내가 당신의 배우자 혹은 친척, 회사 사람들에게 알려서 사회생활 망칠, 망치겠다. 혹은 내가 조폭 누구를 알고 있으니까 밤길 조심해라. 그리고 뭐 이러한 말을 하면서 돈을 뭐 몇 억을 내놔라.
음.
이런다면은 좀 문제가 협박이나 뭐 공갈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상간자에게 사적 복수 가능한가요? 라는 타이틀로 상간 사실을 누군가에게 소문내기 또는 상간자를 직접 가서 때리기, 폭행하기, 또 합의금 요구 등등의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나의 혼인이 망가진 것에 대한 복수심으로 실제로 어떤 복수를 계획하시는 그 마음, 심정을 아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은 이런 것이 오히려 형사사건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어, 직접적인 사적 복수를 진행하시기보다는 민사소송 등의 적절한 방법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